어떡해. 어떡해. Oh my god. 자, 정우, 마, 잡어.
아버지가 아버지, 아버지죠.
아버지가 아버지가 잡을게.
어, 무서워. 엄마 무서워. 엄마 무서워. 엄마 무서워.
아버지가 어 조그마한 것도 있네.
새끼인가 봐요.
새끼도 있네.
정우가 만져봐.
아니 무슨 아니 뭐요?
어, 여보 움직여서 피 나왔잖아.
자 마태오 씨
응? 정우야. 할아버지 뭐 잡고 있어, 정우야? 할아버지 봐봐. 할아버지 잡고 있는 거 뭐야?
닭빼기.
방아깨비.
방아깨비.
방아깨비는 타닥타닥 소리가 나지?
응.
내 타닥타닥 소리 나는 줄 알아? 타닥.
가자, 가자, 날라가.
방아깨비 놔줘?
어,
놔줄까?
여기다,
거기 놔?
여기다 놔주자, 여기다. 방아깨비 어떻게 날아가나 보자.
여기다 놔줄까? 그럴까? 여기다 놓- 여기다 놓을까?
방아깨비 어떻게 가나 봐봐.
할, 할아버지가 여기다 놓을게 방아깨비.
네. 방아깨비 놔주기로 했잖아. 할아버지 방아깨비 나, 놔준대.
정우야, 야, 야,
정우가 잡아봐, 방아깨비.
어디다 놔줄까?
여기다요.
여기다 놓을까?
어 거기다 놓을까?
응.
어, 여기.
여기다 놓을까?
자, 방아깨비야, 가라.
날라가,
어, 날아가라, 방아깨비야.
날라가야.
음.
나 여기다 날라가.
방아깨비 안 날아가네. 뭐가 무서운가? 방아깨비야, 이제 가도 돼. 왜 얘 다리 하나가 없는 것 같다? 음, 얘 다리 하나 없다. 아, 없, 없는 건가? 새끼가 없네, 다리 하나가.
응. 여기 가.
만져봐.
정우가 만져봐.
무서워.
어?
정우 무서워?
진짜.
정우야,
진짜 무서워?
정권에?
어, 정우 아기, 아기 방아깨비랑 아기도 있고, 엄마 방아깨비도 있고.
아기 안녕, 아기 안녕. 엄마, 엄마, 엄마 밖에비, 엄, 엄마 밖에비 잡아봐.
응, 엄마 방아깨비도 있고.
어디 여기 많아요. 어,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아버지 여기도 있어요.
거기도 있어요.
한번 만져보세요.
한번 만져보세요.
정우가 만져보세요.
아버지 만져보세요.
정우가 만져보세요.
아버지 이거 만져보세요.
정우가 한번 만져보세요.
메뚜기 만져보세요.
메뚜기 만져볼까?
어,
응. 메뚜가, 메뚜가,
메뚜기 이거 만져보세요.
정우가 만져봐.
꿍,
응. 정후가 다시 한번 할아버지 손 잡아서
꿍.
꽁.
왜?
어? 떴다. 떴다.
어, 발팽인데 갔네.
어, 달팽이랑 방아깨비 같이 놀고 있네.
아버지, 여기 보세요. 여기도 있어요.
거기도 있어요?
어,
몇 마리 있어요?
하나 있어요.
거기 하나 있죠?
이거는 누구 신발이야?
할아버지 신발이야, 그거는.
아버지, 아버지 여기야.
어, 고마워요.
이거는 누구 신발이야?
이거는
동생 동생들 만나러 가려고?
저기 할아버지.
저기 아버지.
어, 청주 할아버지.
달팽이?
응.
내 손을 끌어다가 만져보래.
달팽이 만져봐? 자기는 무서우니까.
여기,
어, 달팽이, 어, 달팽이 집이네. 달팽이 집.
정후가 한번 만져봐.
정후가 만져봐.
괜찮아.
여기.
어, 잘, 잘 만지네.
어, 달팽이 집이지?
어, 만져봐.
정후가 만져봐. 이게 달팽이 집.
괜찮아.
달팽이 집. 정후도 만져봐. 장우 손 이렇게 해봐.
정후도 만져봐. 응.
여기, 뿔,
괜찮아. 아, 더듬이.
더, 더.
더듬이 정후가 만져. 더듬이 톡 만지면 들어간다? 더듬이 톡 만져봐.
야, 만져봐.
아, 엄마 똥 만져봐.
그럼 엄마 한번 정후 한번 할까?
응.
어, 엄마 먼저 한번 톡 들어갔다. 정후 이제 엄마야. 정후, 정후도 만져봐 이제. 싫어.
정후도 만져봐.
엄마는 싫어. 정후해 이제.
정후가 똥 만져봐.
정후가 만져봐.
아버지 만져보세요.
아니야, 정후가 만져보세요.
정후가 만져봐.
여기 나와보세요.
야, 응, 응, 나와 보세요.
나와봐요, 할머니.
응, 아, 아, 응, 야, 응, 응,
응, 할머니 문 열어주세요. 할머니 어떻게 문 열어줘? 할머니 나왔다.
여기 나오고.
아, 응, 응, 달팽이, 응, 달팽이 있구만.
와, 달팽이에요. 어, 할머니 여기서 보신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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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볼게.
응, 할머니 여기서 보신대.
여기서 볼게.
응.
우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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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잡았어?
여기, 여기.
응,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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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달팽이 여기 바, 발에 붙었다.
밟아서 죽어.
어,
응, 밟아서 죽어. 응, 아, 징그러운 게 배.
놀래.
아, 지저리를 지내.
놀랬네. 어, 놀래. 아이고, 놀랬네, 놀랬.
놀, 놀,
응, 응,
놀랬어?
응.
놀랬어? 정후?
벌 붙었죠.
놀랬어? 발에 붙었어.
발에 붙어서 놀랬어?
엄마가 떼줄게. 아이고, 달팽이야, 나와라.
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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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지.
아이고, 엄마가 부셔버려.
저 밑으로 꺼내야. 응, 저
왜죠?
응, 부셔졌어.
밑으로.
어떡하지?
응, 저 밑으로 저기로.
엄청 겁이 많아.
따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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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꾸.
살짝만 만져봐. 어?
만져봐.
정후야, 살짝만 만져봐.
너도 만져봐.
조금만 만져봐.
따꾸, 따꾸, 따꾸.
응.
여기.
아, 저거 내 뺀다.
타크.
자, 정우야.
응.
타크. 타크.
아이고, 신경 써서 그런지 땀이 많이 났다, 야.
타크.
응.
타크.
내 뺀다. 뒷다리를 뛰어.
그, 타크.
응. 뒷다리를 뛰면 괜찮아.
타크.
닦고.
타크. 타크.
가서 이렇게 하고서 들어오지 마.
타크.
자, 이건 째, 애기니까 상관없어.
들어오지
여기야, 여기야.
응.
어, 애기, 애기는, 어, 자.
여, 여기다. 여기다. 여기.
거기다 놔.
엄마는 엄마.
여기다, 엄마 여기 있네.
음, 여기다.
응?
여기, 여기.
어, 여, 여기다 놔.
응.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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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놔.
응. 응.
귀여워.
응.
귀여워?
응.
자, 괜찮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무서운 개비요.
여기야.
응.
여기, 여기, 여기.
진저리 쳐, 진저리.
난다. 배추.
어.
배추. 어딨어? 타카, 타카, 타카.
없어.
왜?
아이고.
정우야, 여기 있다, 여기.
어 거기 있네?
아이고, 무서워 죽겠네. 응.
지금 어딨나 찾는 거야 있을까봐.
아이고, 아이고, 넘어질까 무서워. 응.
자기한테 붙었나 지금
아이고.
겁, 겁이 엄청 많아.
보는겨.
여기 있다.
타크.
응.
여기.
타크.
여기 있다.
그, 안, 타크,
방아깨비 만져봐, 정우가.
정우 만져봐.
아이고.
타크,
무서운 개비요.
안 맞아. 진저리 쳐, 진저리.
아까
괜찮아.
어 있다 여기 여기 안에
이제
저기로 간대.
들어갔다.
괜찮아.
옷 안에 들어갔다 정우야.
달팽이가 발에 붙어, 붙었었단 말이야.
응.
여기 있잖아, 여기.
막 진저리
응, 저기 있네, 저기. 응.
타크, 타크,
만지지는 못해.
타크, 타크,
응.
도망갔다, 이제.
아니, 내, 내 손을 갖다 놓잖아, 내 손을.
타크, 타크, 타크 있죠, 타.
떨어질까 무서우니까 조심해.
응.
응.
도망가는데? 도망가.
응.
여기, 여기.
만져봐, 정우야.
경우 만져봐. 괜찮아. 봐봐. 봐봐, 이렇게 괜찮아.
여기 가요.
응.
네, 여기, 여기.
응.
응, 여기다.
거기 나?
간다. 네, 타크.
무서워서.
타크, 또 타크, 타크, 타크.
응.
<laughs> 없어, 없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네.
발바닥을 털어. 응.
여기 따꾸 따꾸 또 따꾸 딱
간다.
정우한, 정우한테 붙여.
정우야.
정우한테.
여기다 따꾸
정우, 정우한테 줘야 되겠어.
타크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정우한테 붙일 텨. 정우, 정우 옷에 뭐,
여기다 놔?
응, 응,
타꾸 따꾸 따꾸
어.
만져봐. 정우야, 한번 만져봐.
그 여기 어 저요 저
응? 응? 한번 만져봐. 야, 야, 손으로 만져봐.
여기 여기
이거.
할아버지 만졌잖아.
아, 괜찮아. 안 무서워.
응?
이건 괜찮아. 어.
타크
이거 곤충이지?
앉아봐 정우도.
곤충.
정우 만져봐.
곤충.
만져봐. 괜찮아?
조심 앉아서.
봐봐.
응?
발로만 해, 발.
타크
발로만 해봐.
여기 보세요.
야, 어, 발. 여기 있잖아.
살려줘. 여기 살려줘.
아유, 살려줘야 되겠네.
아이고, 아이고,
넘어졌네. 아이고, 살았다.
아이고,
응, 아이고, 살았다. 응, 여기도,
안 되겠네 안 되겠어.
여기 보세요.
여기도 있다, 여기.
거기 붙은지 알고.
아빠 정우 잘 봐. 정우 잘 풀어.
어, 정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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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우 손에는 또 고개, 고개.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는데.
타쿠, 타쿠.
응.
여기,
정우, 정우 옷에다, 옷에다 던져야지. 붙어라, 정우.
여기 있네.
괜찮아, 그지?
여기다, 여기. 펄딱 튀었죠.
폴짝 뛰었지.
야, 시야, 시야, 시.
응.
따꾸, 따꾸기다.
못 오게 했다.
딱,
못 오게 했어. 어, 그렇지. 어, 이제 마, 이제 한 번 했어. 괜찮아.
그,
자, 자, 못 오게 했어.
진저리 쳐.
정우야.
정우야, 어, 거기 붙었다. 저, 머리.
어, 괜찮아. 어, 거기 붙었어?
어이구, 거기 붙었었네.
어, 거기 붙었어, 돼?
정우 머리에 붙었었네.
아이고.
어머,
정우 손, 손에, 손에
오메.
할머니, 할머니 뒤에.
한번,
안 해, 할머니기는. 정우한테 할 거야.
정우한테.
자, 어떻게.
여기 할머니 뒤에.
아, 아, 달팽이 죽였네. 응, 응,
여기다.
응,
아니야, 정우 발이 좋대.
여기, 여기.
여기 따나?
응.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안 무서워?
이것도 해줘요.
여기 있다. 자, 여기 있다.
팔딱, 팔딱,
여기, 여기다 놓을게.
팔딱했다. 저 팔딱했다.
팔딱,
새끼 팔딱했다.
자,
팔,
팔딱 팔딱
자,
여기.
저기 도망간다.
손 살짝 만져봐.
어,
괜찮아, 만져봐도.
만져봐도 괜찮아.
팔딱. 하- 할아버지가 잡고 계시잖아.
어, 자, 여기 잡을 테니까.
귀여워.
그렇지.
간지러 간지러.
어, 그렇지.
됐다.
다시.
엄마, 엄마 또,
만져봐. 응? 엄마 저기로 갔잖아.
있죠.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자, 자, 엄마도 만져봐.
만져봐, 괜찮아.
할머니 여기다 놓을게. 그지? 괜찮지?
여기, 여기. 엄마, 폴딱 뛰었죠.
응.
폴딱, 폴딱.
어, 이제, 이제 만지잖아. 이제, 이제 만지네. 어, 괜찮아, 괜찮아.
응, 괜찮아.
톡, 톡, 톡이네.
옳지. 어. 자, 자, 이렇게 만져봐. 어.
아기, 아기야.
어구, 어구. 멀리 간다.
어떡해, 어떡해.
뭘 어떻게 해.
자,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하면 되지.
뭘 어떻게 해.
그렇지.
어떡하긴.
잘했어요. 아, 잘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우, 잘 만진다, 이제.
이제, 어우, 만지네.
오, 만지네.
이제 이걸 보니까 저건 아무것도 아닌 거야, 이제.
음, 음, 채태. 음,
이제
어,
응.
만져보면,
만졌어.
폴딱.
자.
만져봐.
어, 여기 있다.
만져봐, 이제.
애기.
응.
뭐?
응,
아이고, 그거 하나 길들이는 게 쉽지 않네.
응,
수백 번 했다, 수백 번.
정우야, 이거 봐. 할머니 손에 올라왔다, 폴딱.
음, 자.
응. 정우 한번 만져봐.
자.
정우가 손으로 집어봐.
그렇지.
정우야, 이거 집어봐.
그렇지, 잘했다.
어우, 잘 만진다.
도망,
이거 봐봐.
응,
도망가지?
여기 봐봐.
음.
응.
자.
어.
어, 만졌다.
야, 이거 잘 만진다, 이제.
방학개비 만져요?
응.
어.
이제 만져놓으면
왜? 어, 여기 좀
자, 여기 자.
무서워서 못 만지더니.
대북이
자.
한번, 이제 만져봐, 이제.
대북이야 대북이 대북 대북
어. 그, 그, 땡고, 땡고.
오늘 이제 그 만지는 걸 갖다 배웠어.
엄마 뭐죠?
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이제 손을 잡다.
폴딱
꼭 잡어. 꼭 잡어. 놓치지 말고. 어, 됐다.
어, 잘했어요.
됐다.
와,
어,
어,
대단한데.
대단하네.
잘했어요.
와.
여기 여기
야, 이거 새끼니까 아무것도 아니네, 이거는 이제.
그렇지.
엄마 엄마
야, 자, 새끼.
자, 새끼도 잡아봐.
엄마 엄마
어, 엄마고.
엄마?
엄마한테
야, 새끼.
엄마한테?
애기. 어, 자.
응.
엄
여기 애기.
정우가 가서 잡아봐.
애기.
정우가 잡아봐.
또.
어, 어.
우와, 우와.
어.
오, 이제 잡을 수 있네.
너 꼭 잡아.
응.
아, 어?
왜?
자, 자, 애기 잡아.
어떡
잘했어요. 어, 잘했어요.
어, 됐다.
잘했어요.
와,
예.
대단하다, 대단해.
와, 벌레 잡았다.
와, 대단해요.
야,
야, 정우
최고야, 최고.
어?
잘한다.
이마, 이마에 저 모기 물린 거야?
어, 정우 잘한다.
오늘 한
어디?
이 큰 것도 잡아봐.
2,500번, 어, 2,500번 해가지고 만지네.
빡치게 해서 그런겨. 어, 빡치게 해서 그런 거지. 이거 만져봐.
야, 정우도 이제 큰 거 잡아. 꼭 잡아, 괜찮아? 꼭 잡아.
어유
잡아, 잡아. 괜찮아? 덜덜 떨어, 덜덜 떨어.
이제 또 나오게 생겼어.
정우야.
어,
우와.
어, 잘했어요.
됐다.
무서워서 못 잡더니 잘
멋지다.
야, 정우 똥 안 싸기 다행이다.
잡네, 인자.
칼뱅이.
달팽이도 잡아볼 거야?
잡아봐.
그래, 자, 달팽이 잡아봐.
자,
할아버지인데, 야.
음, 달팽이는 이제 누워 떡
응. 달팽이는 괜찮아.
정우야 방아깨비 누가
먹기지 뭐.
응.
잡아준 거야?
방아깨비 누가 잡아줬어?
됐다. 됐다.
이메 뿔.
폴짝 갔네,
아이고.
야.
폴짝.
방아깨비 누가 잡아줬어요?
어, 이제 정우가 잡으려고 하는데. 자, 정우가 무서워서 도망간다.
여기 앉아서 잡아 앉아서.
엄마랑 아기네.
근데 얘는 잘해야 돼. 다리 두 개 다 있어서.
우와.
아, 잘했어요.
와.
청호가 풍년 만냈네.
잘했어요.
자.
아이고.
어.
멋지다. 또, 또. 어, 그렇게 잡으면 방아깨비 안 죽어, 정우야?
자, 아이고, 잘했어요.
어봐.
여기 붙었어.
정우야.
빠빠.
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정우야, 여기 붙었네.
그 옷에 붙었다.
어, 잡아서.
와, 대단한데?
와.
어, 대단한데?
대단한데?
<laughs> 왜 부들부들 떨어, 임마.
음, 음, 음.
무서웠어, 정우야?
오, 됐다.
오, 잘했어요.
오. 어, 잘 잡네.
어, 잘 잡았어.
어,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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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여기 또 있다. 정우야.
갈색깔이네. 이건 갈색깔.
이제 지금 엄마도 나가고 없으니까.
응.
야,
갈색깔.
응.
어, 이제,
어, 색깔이 비슷, 색깔이 다르네.
응.
어.
색깔이 다르네. 색깔이 다르네, 색깔이.
요, 저기, 저기 통에다 넣어줘.
야, 보호색이 보호색.
응?
와.
어디 통?
응, 통 가져와.
우유 아니 커피.
와, 이제 잘 잡네.
오, 오.
어, 어, 이제 단련됐어.
오, 뭐, 휘파람까지 불고,
응, 거기 있다.
어, 거기도 있다.
거기도 있네.
잘 만지네, 이제.
어구, 어구, 어구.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정우야, 도망간다. 도망가네. 도망가네. 도망가지 마라. 정우하고 놀아라.
어?
응.
음.
응, 잘 만.
얘도 동가라.
어, 도망 못 가게.
예를 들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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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면, 아, 엄마, 할머니, 할머니,
총 몇 마리야? 세 마리야, 네 마리야?
아,
어, 어, 음,
응?
저 통에다 넣어줘.
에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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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흉내내. 어, 몇 마리야? 누가 잡아줬어?
아버지,
아니지. 누가 잡아줬어?
할머니가, 할머니, 연, 염도 할머니,
할머니, 그지? 염소 할머니. 고맙습니다. 해봐.
오늘, 오늘 큰 거 했다, 야.
아,
아유, 아이고, 이제 몹시
어? 어.
정우
강해지겠는데?
오늘, 오늘 큰 거 했어.
대단한데? 정우야,
어?
응?
방아깨비 많이 잡았네.
또, 또 있다.
방아깨비 잘 잡네.
어, 가나,
막, 처음에는 막 사신하면 떨듯이.
뭐야, 여기 있다.
침을 질질 흘리면서.
응?
간다.
간다.
이렇게 간다.
이렇게 이렇게 반듯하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오. 어? 간다. 새끼야.
새끼야.
새끼 어딨지?
새끼 여기 있잖아. 새끼
새끼야.
새끼 여기 있잖아, 새끼.
여기 있잖아.
새끼. 새끼 여기 있잖아. 새끼 여기 있잖아.
나가면 정우가 계속 집어넣고 그래.
이거 달팽이. 다 잡았어. 이제 끝나. 아이고, 손 다리, 다리 끝나. 아이고.
다리도 잡아.
다리 이제 없어. 다 넣었네.
없어.
정우야, 정우야, 여기, 여기 한
또 한 마리 어디 도망갔네.
어, 여기 있다.
마리.
한 마리 더 있다.
마지막 선물이야.
됐다.
음, 됐다. 이제 닫고.
이것도
어, 됐다.
어, 됐다.
넣었다. 됐다.
이제 가지고 가, 정우야. 어?
여기 보세요.